네, 안녕하세요. 어, 요즘 좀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도 좀 경제활동에 좀 약간 지장이 있고 힘들게 사는 것 같아요. 미래에 대한 걱정이 좀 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좀 어떻게 뭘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것도 있고. 지금은 배우 외에 안 하고 있고요. 경제활동은 백수입니다. 어, 그 작품에서도 그런 것처럼 되게 요즘 들어서 타이밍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왜냐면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지금 내가 놓인 상황, 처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다 맞아야 그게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 아름다운 사랑이 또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어요. 어, 그냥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의 어떤 대사인데 아무 일도 아니라는 말 꼭 하고, 싶- 하고 싶어요. 저한테. 아무 일도 아니야. 내가 아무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아무 일도 아니다. 이 말을 저한테 제일 해주고 싶어요. 어, 처음에는 도전이었어요. 근데 이제 계속 인물로 분석하고 어, 같이 사람들이랑 연습도 해본 결과 나와 다르지 않은 사람이겠다라는 생각이 컸습니다. 네. 아, 예. 씨유투모로우는 유쾌한 연극입니다. Today, all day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